하고 분위기 봐서 한 곡 더 하든지 말든지 하고 이제 집에 가야 돼요. 아까 6시간 걸려서 온 분도 지금 9시에 출발하면 10시, 11시, 12시, 1시, 2시, 2시, 3시에 도착해요. 내일 일 가려고 하면 내일 일요일이에요? 세상에 날짜 돌아가는 것도 모르고. 아, 내일이 부처님 오신 날이구나. 근데 내일 무슨 행사가 있어요, 우리? 내일 절 행사는 하나도 없네, 부처님 오신 날인데. 그렇구나. 아우, 어떻게 내보다 그렇게 스케줄을 잘 아나 모르겠어요. 나는 그냥 차 타고 내리는 곳이 무대요, 노래할 장소에 거기가 지역이요, 뭐 이렇게 노래하는. 노래할까요? 잡담 그만하고. 잡담 조금 더 할까요? <laughs> 이래도 돼 저래도 돼. <laughs> 자, 삼천포 아가씨 들려드리고 한 번 더 신나게 한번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갑시다.
비 내리는 삼천포에 부산배를 떠나간다. 어린 나를 불러놓고 떠나라는 내 님이여, 이제 가면 오실 날짜 1년이요 2년이요 돌아와요 내, 돌아와요 내 삼천포 내 고향으로. 조개 껍질 옹기종기 고개로 백사장에 소복장난 하던 시절 잊어도 나는 잊지요. 임내 타면 부산 마산 어디든지 별마을 울고 가요 내, 울고 가요 내 삼천포 아가씨여.
감사합니다. 이제 진짜 마무리할 시간이 된 것.